입사 첫 해에도 연차가 생긴다고요? 몇 개나 생기는 걸까요? 1분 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은근히 다들 헷갈려 하시는 내용이에요. 입사 첫 해부터 살펴볼까요? 1개월 개근하면 연차 1개가 생깁니다. 일반적으로는 최대 11개까지 받을 수가 있죠. 예를 들어 3월에 입사했다면 3월부터 12월까지 10개월 개근 시 연차 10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1년 이상 근무하면 어떨까요? 매년 15개씩 기본으로 받습니다. 이건 개근 여부와 상관없이 무조건 15개입니다. 그럼 더 오래 다니면 더 늘어날까요? 3년 이상 근무하면 2년마다 1개씩 추가가 되고 최대 25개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럼 10년 근무하면 몇 개일까요? 15개에 추가로 4개, 총 19개예요. 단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연차는 1년 안에 써야 하고 못 쓰면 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내 연차가 몇 개인지 이제 계산하실 수 있겠죠? 더 많은 노무 상식은 구독으로 확인하세요.